잘 먹겠습니다.
나 자신을 갉아먹지 말라라는 거예요. 실수를 했을 때 그 실수에 대해서 해결이 다 되고 나면요, 생각하지 않아야 돼요. 잊어버리고 그냥 나는 또 힘을 내서 일을 해야 돼요. 내 실수에 나를 자꾸 거기에 오- 올가매면 안 돼요.
맛있겠다. 왜 영상 안 찍냐고요. 나 처음 먹어봐요, 몽쉘.
그냥 그 허기가 가셨다.
안녕하세요.
병원이요?
네.
아, 소스가 난 별로인데 자꾸 소스 비싸 그래.
아, 소주는 안 드시고 소맥은 드시고.
수제로 한번 만들어봤어.
우와.
근데 이거 붙어지, 붙어지지가 않아. 이렇게 하자.
수제로 만든 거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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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럴 리가 없어.
안 들어가.
내 생각에는 이게 아, 아니, 아직 준비가 안 됐잖아, 미진아.
찍어 찍어주면 안 돼? 나 한 번만 찍어줘.
그래, 안 들어간다니까?
입만 나오겠다.
고마워.
진또야 고마워.
이거 근데 누가 가져가?
내가. 야, 일단.
먹다 찍혔어.
먹었어, 이거.
야, 일단.
쫀득이 먹다 찍혔어.
아니, 빨리 해봐요.
아, 이것도 그거 없는 부메랑이잖아. <laughs>
음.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 조금은 두려워도.
하나, 둘, 셋.
아자 아자 화이팅! 뭘 화이팅하고 싶은 건데? 그래서 가방에 달고 다니려고.
나 이거?
응. 귀엽잖아.
잘 먹겠습니다. 아, 약간 비주얼은 별로긴 한데. 이래도 되는 거니? 아니, 바지가 너무 스님 바지 같아. 아니, 나 이거 친구가 줬거든, 바지? 자기가 샀는데 너무 길대. 근데 난, 아, 짧대, 너무. 난 너무 또 길어. 병원에 일곱 시 반까지 가야 하는데 버스가 배차한 게 너무 막 삼십 분 막 이렇게 돼가지고 강제로 택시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 데이는. 근데 아주 삶의 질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돈을 길바닥에 뿌리고 있지만. 물 천 밀리리터에 티백 두 개를 넣고 네 시간을 우리래.
약간 인내심이 또 필요하네.
아니, 나 티백 하나밖에 없다고. 아니, 시간이 없다고요.
근데 더 해야겠네.
오늘도 데이고 택시 타고 갑니다. 오늘 컨퍼런스 있어가지고 하프 데이여서 열두 시에 퇴근할 예정입니다. 이 주간의 간호관리학 실습이 끝났어요. 오늘 금요일날 컨퍼런스가 매주 금요일날 있어서 하프 데이 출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곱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실습을 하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오늘은 네 시까지인데 컨퍼런스를 교수님과 함께 합니다. 이번 실습은 관리 실습인지 성인 실습인지 약간 구분이 안 가긴 했는데 그래도 삼 학년 때 이후로 또 병동을, 병동 실습을 가보니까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랑 막 이야기도 되게 많이 하고 활력징후도 재고 요추천자도 실제로 봤어요. 그래서 본 게 많아서 좀 신기했고 그리고 배운 것도 좀 많았다?
관리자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간호관리자로서 병동에서 어떤 거를 봐야 하는지 이런 것도 봤었고, 저는 매번 실습 나갈 때마다 본 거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본 거죠. 실습 나갔을 때 봤던 거를 좀 정리를 해두거든요. 그래서 했을 때 모르는 게 있으면은 집에 와서 좀 찾아보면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어, 이번에도 좀 많이 적어와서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아요. Blood culture 나가는 거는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거 뒤에서 보다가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셔가지고 적어왔고, 수간호 선생님이 숙진해 주신 것도 했었고, 그리고 이거는 라이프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수간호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건데 되게 신기했어요. 이게 편할 때 그리고 이게 약간 위기 상황일 때인데 저 가운데 이거 씨에이치가 신중하고 뭐 그런 느낌인데 제가 이게 낮잖아요, 점수가 지금. 그래서 이게 부족하다는 그런 의미래요. 그래서 편해질 때 저 약간 집에서 밥 먹을 때나 그럴 때 좀 약간 덜렁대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맨날 어, 칠칠 맞다고 하시는데 아무튼 그런 게 좀 신기했고 맞았, 맞아서 신기했는데 이제 동기가 옆에서 어 아닌데 언니 되게 꼼꼼한데 했는데 이제 내려와서 보니까 요 씨에이치 신중이 제일 높은 거예요. 위기 상황에서. 그래서 이제 수간호 선생님께서 집에 있을 때나 뭐 편할 때는 이렇게 편해지니까 저런 게 낮게 나오지만 이제 위기 상황에 있을 때는 딱 집중해서 신중하게 일을 처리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거라고 말씀해 주셔서 되게 놀랬어요, 진짜. 수간호 선생님이랑 미팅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해서 총 네 번 했는데 되게 유익했습니다. 그리고 과제도 되게 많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진짜 막 틈틈이 채우냐고 죽는 줄 알았어요. 괴로웠어요. 그리고 관리 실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근무표를 짜는 과제도 해봤습니다. 머리가 아파 죽을 뻔했어요. 아무튼 지금 컨퍼런스가 삼 분 남았기 때문에 얼른 들어가서 컨퍼런스를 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김예름 양의 십삼 년지기 친구 하소희입니다. 두 사람의 시작을 알리는 오늘 이 결혼식을 축하하는 마음을 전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편하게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바쁜 주말 귀한 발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축사를 하고 이렇게 가까운 친구가 결혼을 하는 것이 처음이라 너무너무 떨리지만 울지 않고 끝까지 잘해보겠습니다. 제가 부족하고 서툴더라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울먹이고 있는 예름아, 울지 마. 너의 인생에서 아주 행복하고 특별한 날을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이야. 결혼식 전날까지 서로 울지 말자고 약속했는데 사실 난 아까 너 얼굴 볼 때부터 눈물이 너무 났어. 이렇게 오늘 드레스 입은 모습을 보니까 정말 너가 결혼을 하는구나 실감이 난다. 드레스를 입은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식사를 하기 위해 지난 시간들을 되짚어보게 되었는데 우리가 중학생 때 만나 오늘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순간들을 함께했더라고. 교회에서 처음 만나 어떻게 친해진지 기억도 안 나지만 너와 함께한 시간들은 늘 행복하고 즐거웠어. 그리고 그거 알아? 우리 십삼 년을 함께하면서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었어. 늘 나를 배려해주고 모든 면에서 성숙하고 어른스러운 너가 내 십 대 생활의 반쪽이었고 버팀목이었어. 내게 기쁜 일이 생기면 자기 일처럼 기뻐해주고 고민이 있을 땐 언니처럼 든든한 조언을 해주는 네가 참 고마워. 너를 통해 들은 남석 오빠는 배려심이 깊고 단단하고 좋은 사람이라 너의 모습이 안정되어 보이고 행복해 보이더라. 그런 사람이 너와 평생을 약속한다니 너무나도 기쁘다. 너는 봄의 햇살을 받아 아주 예쁘게 피어나는 벚꽃이고 남석 오빠는 너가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늘이 되어줄 거야. 자상하고 든든한 남자를 곁에 두었으니 서로 의지하고 재미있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며 지금껏 그래왔듯 예쁜 스토리를 차근히 쌓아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두 사람 모두 가까운 사이인 만큼 더 쉽게 상처도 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고 항상 서로를 가장 우선으로 아껴주고 사랑하렴. 마지막으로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름아, 이제 너의 베스트 프렌드 자리는 남석 오빠에게 양보하지만 지금처럼 항상 너의 곁에서 응원할게. 좋은 일도 슬픈 일도 늘 함께 나눈 것처럼 앞으로도 그런 우리가 되자. 두 사람의 풍성한 삶을 향한 첫걸음을 응원하며 축사를 마칩니다. 두 분 결혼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의 영원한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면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다리 위가 명당이었어.